쏟아지는 의혹들의 정치보복이다. 우리도 뭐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요건 제가 질문을 한꺼번에 두 개를 좀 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일단 MB 측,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이렇게 나오는 반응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거기에 더해서 우리 이명박 전 대통령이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다. 국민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과연 언제 무엇을 할 것 같은가. 요거까지 같이 그냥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내용 좀 보겠습니다. 적폐청산인가? 정치보복인가? 지금 정치권에서 두 가지 주장 아주 사생결단 싸우고 있습니다. 적폐청산, 저희가 포스터를 한번 꾸려봤는데 여기 인물이 있습니다. 지금 박범계 의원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의 적폐청산특위 위원장입니다. 지금 적폐청산을 앞장서고 있는데, 자, 갖고 있는 말들 보니까 두 개가 있습니다. 국정원 굴, 군 댓글 의혹. 야, 말로 하나 갖고 있고요. 블랙리스트, 이 의혹도 말로 딱 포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떤 말을 갖고 있을까요? 보니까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측근을 통해서 노무현 전 정부에도 약점이 있다. 당신들은 뭐 깨끗하냐? 한번 해볼까? 요런 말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아싸라게 한번 붙어봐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반응 내지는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마저 보죠. 박상기 법무장관 이런 얘기했습니다. 국정원 정치공작, 윗선 수사에는 한계가 없다. 갈 때까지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반면에 김두, 이명박 정부에서 홍보수석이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앙금이 남아서 이렇게 정치보복을 하는 거다라고 지금 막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청와대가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추석 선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전직 대통령 예우를 하면서. 그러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건 뭡니까? 병 주고 약 줍니까? 소위 말해서 요즘 말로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입니까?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준비되신 분부터 좀 볼까요? 자, 일단 이, 뭐, 이, 이 의견 보기 전에 저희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정치에서 이런 시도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벌써 언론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음흠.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엠비에 보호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쯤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어허.
음. 노무현 정권에서는 과연 적폐가 없었나요?
음.
디제이 정부 시절은 어땠을까요?
자유한국당은 어, 적폐청산 작업을 정치보복 신상털기라고 주장합니다. 과연 그러한 얘기를 할 자격이 있는 건지 사실 감찰팀입니다. 에서 작성한 대통령실 전출자 총선 출마 준비 관련 동향 문건에 따르면 대통령실 전출자 중 행정관 이상 열한 명이 내년 총선 출마 준비 중인데 대통령실 차원의 직간접 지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브이아이피 국정철학 이행과 퇴임 이후 안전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당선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판단이라며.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결국에는 아, 법정 앞에 서리라고 봅니다.
네.
사대강 사업, 해외 자원 비리, 비리, 방위산업에서의 비리 의혹, 또 제이 롯데에 대한 무리한 허가, 뭐 무수히 많습니다.
네. 네.
뭐 이런 또한 이러한 거대한 비리를 덮기 위해서 또 거대한 비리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짓누르기 위해서 엄청난 모든 수단을 동원했다고 봅니다.
음. 네. 네.
그런 것을 파헤쳐가면은 결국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갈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MB 측 반응에 대한 평가 그리고 엠비는 과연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 이렇게 질문 드렸는데 노영희 변호사부터 보죠.
엠비가 사실은 국정원을 거의 개인에 대한 그 정보 기관 수준으로 이제 운영했다라고 하는 게 좀 계속 나오고 있는 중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문성근 씨하고 김여진 씨 그 나치 합성 사진을 만들 때도 이 국정원이나 이쪽에서 얘기한 거는 기본적으로는 그 심리학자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부러 되게 조잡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예. 음.
그래야지 상, 최대한 모욕이 되고 최대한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그런 식으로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청렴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 이미지를 깎아먹기 위해서 뭐 뇌물이라고 하는 걸 연결시켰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런 식으로 아마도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이전에 있던 정부였기 때문에 국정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보가 과연 뭐 적절한 정보인지 정말 문제가 된 정보인지는 확인을 해봐야지 알겠지만은 아마도 그런 것들을 이제 추석 연휴 지나고 나서 그 사람들에게 공개를 하면서 이제 지난번 정진석 의원이 했던 것처럼 이런 식의 노무현 전 대통령 측에서의 문제도 있다라는 거를 아마 본인의 것과 대비시켜서 얘기하는 방식으로 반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예고한 대로 추석이 끝나면 전 정부 거를 뭔가를 들고 나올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전망을 해줬고요. 자, 이종근 실장께서는 뭐라고 주셨습니까?
아,
적폐라고 쓰고 콜로세움이라고 읽는다라고 썼습니다.
어, 콜로세움.
내용은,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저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옹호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그런 이 헌정사상 초유의 어떤 국정농단으로 지금 어, 심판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그 현상은 사실 우리는 지금 처음으로 어떤 정부가 있을 때 그 전 정부의 대통령이 구치소에 가 있고 재판을 받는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콜로세움 같다. 그러니까 격투사들의 어떤 그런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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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전투를 지금 바라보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좀 즐기고 있는 어떤 분위기 아니냐.
음. 예. 음.
그런데 이것이 한번 시작이 되면 끝이 없어요. 이건 멈추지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명박 대통령의 국정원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수사 받을 건 수사 받아야 된다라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것이 정치판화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그, 지금 뭐냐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니 누, 어느 어떤 선에서 어떻게 그걸 입수했는지 모르지만 그 대수비, 실수비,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의 당시에 어떤 문건들을 정치판에서 이렇게 또 그 이 보여주고 그 다음에는 이명박 대통령을 국정감사에 부르자고 합니다.
예, 예.
검찰 수사는 모르겠는데 이것을 이 정치화해서 마치 국정감사에도 부르고 아까 이상돈 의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마지막에 끝은 그러면 또 이명박 대통령이 그러면 그 재판을 받아, 받, 받는 상황 이렇게 되면 사실은 끝이 없거든요.
예.
그 끝이 바로 이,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하는 시점이 아니냐.
음.
왜냐하면 이 적폐라는 청산이라는 것에 피로감이 이제 쌓이면 지금까지 지지해줬던 중도와 일부 보수들이 떨어져 나갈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음. 전체적으로 콜로세움에서 벌어지는 검수, 검투사들의 싸움으로 지금 평가를 해주셨는데 잠깐 저쪽으로 가서 서영호 소장께서는 뭐라고 쓰셨습니까?
네. 어, 저는 만약에 이, 이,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도 아는 게 많다라고 하는데 아는 게 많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예. 예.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김대중 정부 시절에 국정원 불법 도청 사건을 수사해서 임동원 신건 전 국정원장을 구속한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소위 말해서 진보 정부가 진보 정부의 과거의 문제에 대해서 위법한 사실이 있으면 이렇게 구속 조사를 했거든요.
예, 예.
그 실제로 아는 게 있다라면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진상 조사를 했어야죠. 근데 알았는데도 조사 안 했으면 직무유기고 몰라서 조사 못했으면 무능한 정권인 거고 아는 게 없는데 엄포만 놓으면 정쟁을 유발해서 마치 이것이 어, 국정원의 정치 개입에 대한 수사가 아니라 과거 정권을 위한 죽이기 위한 정치 보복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전,
엎어치나 매치나 아무튼 문제라고 좀 써주신 것 같으네요. 자, 예.
네, 그 저는 결과적으로 그래서 아마 예, 이명박 대통령은 마지막에 우리 아시죠?
아, 또 쓰셨군요.
이천십이 년에 대선 당시에 비비케이 의혹에 대해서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예.
했던 것처럼 이천십일 년 국정원 관련 의혹에 대해서도 결국은 정치 보복 문제다.
예.
그래서 여야 간의 정쟁의 문제로 가서 물타기로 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걸 아시죠?
지금 나오네요, 저렇게.
네, 아유, 아주 익숙한 목소리입니다.
예, 저 지금 저 목소리였는데.
그런데 어떡하죠? 지금의 국민의 정서는 그때와는 훨씬 더 다릅니다. 아, 지금 이명박 정부 때 어떤
그래서 서영우 소장께서 말씀 다 하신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바로 들어오셔갖고 그냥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호흡이 잘 맞습니다.
아, 척하면 우리는 압니다.
알겠습니다. 자, 박상병 교수께서는.
좀 가만히 계시면 아마 잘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어, 이명박 정부 때 설마 이런 일이 라고 했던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
정말로 이거는 경천동지할 일입니다.
어. 예.
국군 사이버 사령부까지도 동원됐습니다.
음.
박근혜 정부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했다는 생각을 할 수가 없는 대목입니다.
예.
이런 상황 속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정치보복이라고 합니다.
음.
아주 깊은 상식으로 정치보복은 없는 일을 있는 일로 만드는 겁니다.
예. 네.
또는 시효가 끝난 것을 억지로 시효가 있는 것처럼 꾸미는 겁니다.
예, 예.
이게 없는 일입니까? 시효가 없습니까?
음.
다 이명박 전 대통령이 수사를 받아야 할 일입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어, 이것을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으냐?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아시는 일들 다 말씀하세요. 언론도 아마 다 쓸 겁니다. 충분히 하시고 본인은 당당하게 검찰 조사 받으시면 됩니다. 거기서 받는데 사실이 아니다. 그럼 풀려나시는 겁니다.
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좋아했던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단칼에 조사받으라라고 그냥 일가를 쓰셨군요. 자, 이쪽으로 잠깐 가서 차명진 전 의원께서는 하나를 내가 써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두 개를 또 그리셨네요.
네, 원래 질문이 두 개였으니까 일단은 이 문제를 다루는 여권의 생각을 제가 의도를 먼저 해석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현재 네, 이게 처음에 이제 지금 민주당 적폐청산위에서 이것을 풀고 있는데 그게 어디서 입수된 거냐면 디도스 사건 때 당시 김효재 정무수석의 보좌관이었던 사람의 집을 가택 수사를 해서 거기서 얻은 검찰의 자료를 검찰이 슬쩍 민주당 적폐청산위한테 뭐 넘겼든지 아니면은 그런 게 있을 거다라고 모찌를 줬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짧게 해석 좀 해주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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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이제 그런 것이 바로 이제 발단인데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두 가지를 알 수 있어요. 하나는 아, 여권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안보 문제, 경제 문제 어려우니까 국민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북치고 깽가리치고 성동격서를 하는 거구나.
음. 예, 예.
그렇죠? 물론 아, 이명박 대통령이 국내 정치에 관여했는지 안 했는지 이와는 별개로 이 문제를 왜 이렇게 꺼집어대서 흔드나.
예, 예. 예. 예.
첫째, 여권의 관심 돌리기 의도가 있는 거고, 둘째는 아주 중요한 건데 청와대 위에 검찰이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검찰 공화국이에요, 한마디로. 검찰에서 자기들이 갖고 있는 정치인의 자료들을 정권이 바뀔 때마다 아주 유효하게 써먹는 겁니다.
예, 예.
저는 여나 야를 막론하고 이 부분을 상당히 경계하셔야 될 거다.
예. 그 다음 그림은 뭔가요, 그럼?
이번엔 이제 이명박 대통령의 의도인데, 아, 이명박 대통령도 자료가 많아요.
예.
어, 예, 제가 당시에 그 초대 수석 대변인도 했고 전략 저 막 전략 뭐지 그거?
많다. 예.
전략 그 어떤 뭐 아, 당의 전략본부장도 했기 때문에
오, 전략 본부장을 하신 거예요? 뭘 하신 거예요? 예. 왜 본부장이 생각이 안 나시는 거예요?
자기가 한 것도 몰라요,
왜?
아 제가 어제 저녁에 거, 감기약을 먹어서 약간 좀 예,
제대로 몰라.
예. 예, 예.
전략기획본부장도 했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많이 알겠습니까?
예, 예.
제가 아는 것보다 더 많이 알겠죠.
예, 예. 예.
그런 자료들을 안 풀고 있어요. 왜 안 푸냐? 그거는 풀면 서로가 피해가 엄청나기 때문에 우리 핵무기 상호 확증 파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예.
너네가 핵무기 쏘면 우리도 쏠 수밖에 없다. 니네가 풀면 우리도 쏠 수밖에 없다.
그럼 뭐, 뭐, 예.
현재는 지금 군부를 때우지만 만약에 검찰이 영장을 가고 나의 집 문 앞을 똑똑똑 두드릴 경우에는 나도 어쩔 수 없어 라고 지금 암시를 주는 거예요.
음. 그렇게 나올, 그렇군요. 뭐 공포의 규형도 아니고 무슨 암시 이렇게 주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보겠습니다. 자, 고용신 교수께서 오래 기다렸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이명박 정부 시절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는데 그, 그 내용을 보면은 뭐 어, 이명박 전 대통령도 어, 이것을 회피하는 식으로만은 사, 상황을 넘기기에는 너무 심각한 문제들이 많다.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적어도 진실을 밝힐 의무가 전직 대통령으로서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것을 맞짱 대응으로 이렇게 몰고 가는 거, 맞불 작전을 하면서 이렇게 몰고 가는 상황은 별로 그렇게 바람직스럽지는 않다.
예. 예. 예, 예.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전 대통령은 때가 되면 말씀드리겠다.
예.
이런 것은 나도 패를 갖고 있다.
음.
나만 구린 구석이 있느냐, 우리 정부만.
아까, 아까 저희가 보여준 것도 뭔가 우리도 있다.
에? 어, 카드, 패가 많다.
어.
이런 점이고 어, 그에 대해서는 뭐 어, 노무현 전 대통령의 뇌물수수 사건이라든지 문재인 정부 현재 핵심 인사들 그분들도 옛날에 MB 때부터도 정치를 했기 때문에 그분들에 대한 어떤 카드를 들이대면서 맞불 작전 또 어, 뭐 이게 물타기 작전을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다만 하나 걱정이 되는 것은 정권이 바뀔 때마다 전 정권 또는 전전 정권에 대한 사정 정국이 검찰을 앞세워서 없은 적이 없어요.
예. 네. 음.
어, 물론 뭐 어, 이전 어, 박근혜 정권이든 또 이명박 정권이든 잘못된 일이 있다면 그걸 시정하는 건 당연합니다만은 과연 어, 자칫하다면 이것이 한풀이 이런 식으로 비칠 수도 있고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육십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떨어진 점에 대해서도 현 정권은 유념해 봐야 한다.
예. 예.
국민들이 느끼는 그런 것들이 뭐 이것을 뭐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하던 생각하던 안 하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많은 국민들이 좀 거부감을 갖고 있다는 점, 이런 점을 감안해서 어, 전선을 너무 확대하지 말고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꼭 도려내야 할 부분, 이런 부분은 절대 나라의 발전이라든가 적폐청산 차원에서 반드시 도려내야 한다.
음. 예, 예. 알, 알겠습니다. 예, 예. 음.
이런 부분만 해야지 모든 것을 다 까발려가지고 이렇게 전선을 확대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깊은 성찰이 있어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 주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되면은 적폐청산의 타겟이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음. 노무현 정권에서는 과연 적폐가 없었나요? 음. 디제이 정부 시절은 어땠을까요?
자유한국당은 적폐청산 작업을 정치보복, 신상털기라고 주장합니다. 과연 그러한 얘기를 할 자격이 있는 건지 사실 감찰팀입니다. 그래서 작성한 대통령실 전출자 총선 출마 준비 관련 동향 문건에 따르면 대통령실 전출자 중 행정관 이상 열한 명이 내년 총선 출마 준비 중인데 대통령실 차원의 직간접 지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브이아이피 국정철학 이행과 퇴임 이후 안전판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당선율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판단이라며.
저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결국에는 아, 법정 앞에 서리라고 봅니다.
네.
사대강 사업, 해외 자원 비리, 비리, 방위산업에서의 비리 의혹, 또 제이 롯데에 대한 무리한 허가, 뭐 무수히 많습니다.
네. 네.
뭐 이런 또한 이러한 거대한 비리를 덮기 위해서 또 거대한 비리를 비판하는 사람들을 탄압하고 어,
음. 네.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지금 반응 내지는 여러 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좀 마저 보죠. 박상기 법무장관 이런 얘기했습니다. 국정원 정치공작, 윗선 수사에는 한계가 없다. 갈 때까지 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반면에 김두, 이명박 정부에서 홍보수석이었죠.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앙금이 남아서 이렇게 정치보복을 하는 거다라고 지금 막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청와대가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추석 선물을 보냈다고 합니다. 전직 대통령 예우를 하면서. 그러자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이건 뭡니까? 병 주고 약 줍니까? 소위 말해서 요즘 말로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입니까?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준비되신 분부터 좀 볼까요? 자, 일단 이, 뭐, 이, 이 의견 보기 전에 저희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정치에서 이런 시도는 단 한 번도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벌써 언론도 그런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이게 모든 화살의 겨냥점이 어디냐.
이게 정해져 있다는 이야기죠. 몇 달간 벌어지는 일을 보면 참 묘하다, 희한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적폐청산을 하겠다면서 까발리는 내용은 몽땅 MB 대통령 시절 겁니다.
어허.
또 한결같이 그 끝에는 MB 지시였다, 엠비에 보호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점.
쏟아지는 의혹들의 정치보복이다. 우리도 뭐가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요건 제가 질문을 한꺼번에 두 개를 좀 드릴게요. 시간 관계상. 일단 MB 측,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 이렇게 나오는 반응이 과연 적절한 것인가. 거기에 더해서 우리 이명박 전 대통령이 때가 되면 말씀을 드리겠다. 국민께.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과연 언제 무엇을 할 것 같은가. 요거까지 같이 그냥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내용 좀 보겠습니다. 적폐청산인가 정치보복인가. 지금 정치권에서 두 가지 주장 아주 사생결단 싸우고 있습니다. 적폐청산, 저희가 포스터를 한번 꾸며봤는데 여기 인물이 있습니다. 지금 박범계 의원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의 적폐청산특위 위원장입니다. 지금 적폐청산을 앞장서고 있는데, 자, 갖고 있는 말들 보니까 두 개가 있습니다. 국정원 굴, 군 댓글 의혹. 야, 말로 하나 갖고 있고요. 블랙리스트, 이 의혹도 말로 딱 포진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떤 말을 갖고 있을까요? 보니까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 들어 측근을 통해서 노무현 전 정부에도 약점이 있다. 당신들은 뭐 깨끗하냐? 한번 해볼까? 요런 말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저희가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아싸라게 한번 붙어봐라. 이렇게 돼
문제도 있다라는 거를 아마 본인의 것과 대비시켜서 얘기하는 방식으로 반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고한 대로 추석이 끝나면 전 정부 거를 뭔가를 들고 나올 것이다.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전망을 해주셨고요. 자, 이종근 실장께서는 뭐라고 쓰셨습니까?
어, 적폐라고 쓰고 콜로세움이라고 읽는다라고 썼습니다.
어, 콜로세움.
내용은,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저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옹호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예.
왜냐하면 어, 그런 이 헌정사상 초유의 어떤 국정농단으로 지금 어, 심판을 받고 있는데 문제는 그 현상은 사실 우리는 지금 처음으로 어떤 정부가 있을 때 그 전 정부의 대통령이 구치소에 가 있고 재판을 받는 그런 지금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지금 콜로세움 같다. 그러니까 격투사들의 어떤 그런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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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전투를 지금 바라보면서 어떤 의미에서는 좀 즐기고 있는 어떤 분위기 아니냐.
음. 예. 음.
그런데 이것이 한번 시작이 되면 끝이 없어요. 이건 멈추지 못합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이명박 대통령 국정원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수사 받을 건 수사 받아야 된다라는 것도 인정을 합니다.
예.
그런데 이것이 정치판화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그, 지금 뭐냐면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니 누, 어느 어떤 선에서 어떻게 그걸 입수했는지 모르지만 그 대수비, 실수비, 그 당시에 이명박 대통령의 당시에 어떤 문건들을 정치판에서 이렇게 또 그 이 보여주고 그.
예, 예.
짓누르기 위해서 엄청난 모든 수단을 동원했다고 봅니다.
네.
그런 것을 파헤쳐가면은 결국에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갈 곳은 딱 한 군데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MB 측 반응에 대한 평가 그리고 엠비는 과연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 이렇게 질문 드렸는데 노영희 변호사부터 보죠.
엠비가 사실은 국정원을 거의 개인에 대한 그 정보 기관 수준으로 이제 운영했다라고 하는 게 좀 계속 나오고 있는 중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문성근 씨하고 김여진 씨 그 나치 합성 사진을 만들 때도 이 국정원이나 이쪽에서 얘기한 거는 기본적으로는 그 심리학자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부러 되게 조잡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예. 음.
그래야지 상, 최대한 모욕이 되고 최대한 그 사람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근데 그런 식으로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해서 뭐 예를 들면 청렴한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 이미지를 깎아먹기 위해서 뭐 뇌물이라고 하는 걸 연결시켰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런 식으로 아마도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이전에 있던 정부였기 때문에 국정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정보가 과연 뭐 적절한 정보인지 정말 문제가 된 정보인지는 확인을 해봐야지 알겠지만은 아마도 그런 것들을 이제 추석 연휴 지나고 나서 그 사람들에게 공개를 하면서 이제 지난번 정진석 의원이 했던 것처럼 이런 식의 노무현 전 대통령 측에서.
음. 음.